여러분, 지금 시장에 들어왔는데 여기는 bún thịt nướng을 파는 곳이고 많이 안 열린 것 같아.
여기서 먹을래?
일단 한번 돌아다녀보고 어디서 먹을지.
이게 뭐야? 무가 뭔 줄 알았는데 무가 아니네.
Cái đó là gì vậy cô?
응?
얘를 가져가서 얘처럼 만드는 거야.
음. 간장에다가 무 같은 거 박아놨다가 이렇게 무쳐 먹는 거 같지? 베트남 이런 식으로 하나 오이지도 있어.
Em đi chung Hàn Quốc luôn chứ. <laughs> À, em cảm ơn chị nha.
<laughs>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되게 신기한 골목에 들어왔어요. 저희가 지금. 뭐지?
뭐지? <laughs> 지나가다가 갑자기 서가지고.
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신기한 골목에 들어와 있는데 뒤에 이거 절이 있어요. 절.
<laughs> 맞아. 절.
절을 손으로 가리버리
이렇게 잡아?
아니 여기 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응.
여기서 반쎄오를 먹으러 왔어요.
반쎄오.
좀만 걸어가면 이렇게 화로에다 끝없이 반쎄오를 구워내는 집입니다. 이 가격은 반쎄오 tôm thịt 하나에 8,000동. 아, 이거 반쎄오 시키면 이렇게 주는 거야?
땅콩 소스인가?
아, 뜨거워.
뜨거워? 그거 아니야?
여러분, 짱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뒤었어. 땅콩 냄새 확 나.
땅콩 같아, 땅콩.
짭짤하고 달짝지근한 맛이야. 그리고 뜨거워요. 고추 하나. 이게 하나도 안 짜요. 이 소스 사기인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그래? 사기 소스야? 마약 소스구만 또.
완전 마약 소스. 땅콩 냄새 엄청나고 베트남 특유의 능맘 냄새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이 되게 좋아할 거야. 소스가 되게 맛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사가니까 저렇게 산더미 같이 구워놓고 있겠지?
맞아. 원래 이게 쌈이랑 같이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어.
그치. 망고.
그린 망고?
그린 망고.
<laughs> 이걸 같이 넣어서 먹으면 또 이게 별미라 안 하고.
그치.
이거 별로 안 짜서 이만큼 푹 넣어 먹어도 괜찮아.
망고를 대신 주는구나. 이제는 star fruit 대신. 엄마도 하나만 싸줘봐. 조그맣게. 반만. 네 거 너무 커. <laughs>
망고가 원조네.
그래?
망고랑 싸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러네. 이 망고가 새콤새콤해가지고 느끼한 걸 확 잡네.
그치.
이거 소스 진짜 맛있다.
그 소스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이만큼을 줬겠지. 5개를 했는데.
소스들을 그냥 습처럼 떠먹나 보다, 사람들이.
어허.
반쎄오는 솔직히 말해서 아무 데나 먹어도 맛있어.
맞아. 집에서 만들어 먹어도 맛있는 게 반쎄오야.
어.
이렇게 옆에 월남쌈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가.
또 망고를 넣고. 좀 잘 좀 자르지 뭐 망고를 이렇게 자르다 말았을까.
그러니까. 내 말이. 그냥 반쎄오집이 있다 하면 주변에 그 뭐냐 절. 큰 절이 있어.
아.
큰 절.
<laughs> 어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주 부셔.
물렁물렁 해주겠다.
찍어 먹는 거야.
맛있어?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어.
싸 먹으니까 더 맛있다.
상추에 약간 물기 그 때문에 조금 촉촉해졌네. <laughs> 쌀종이에 싼 게 더 맛있어? 어.
먹기도 훨씬 편하고. 여러분, 이렇게 포장도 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시군의 간식 성지라고 불릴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보이시는 이 건물이 학교입니다. 학교. 제가 되게 자주 사 먹던 집인데 이 집 아줌마가 굉장히 잘해요.
저거는 처음 보는 버전인데?
아, 저거는 bánh tráng cuốn. 저것도 맛있어.
어.
Mình bánh tráng trộn đầy đủ, một cuốn luôn.
đầy đủ luôn ha. 기억하. <laughs> 기억한대. <laughs> 기억하시지.
베트남 커피숍은 좋은 게 이거야.
맞아.
주변에서 먹을 걸 다 산 다음에 여기 앉아서 먹을 수가 있어.
어, 맞아. 여기 자릿세식으로 음료만 한 잔 시키면 돼.
맞아, 맞아. 이렇게 봉다리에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비주얼이 좀 그래 보일 수 있어, 그치?
어. 근데 맛있다는 거지. 옛날에 한국에서도 떡볶이도 비닐봉지에 넣어주고 다 그랬어.
국수 같은?
어, 이게 쌀종이라는 거지.
아하, 아하.
이게 쌀종이를 이것저것 넣어서 소고기 끓인 육수를 넣어서 쌀종이 딱딱했던 게 불은 거지. 이게.
아, 그리고 내가 이 구운 걸 좋아해서 그 국물을 항상 많이 넣어달라고 해.
어. 맞아. 넣고 소고기 국물 육수 많이 넣어주세요 이러지. 진하게 뽑아줬다. 저희가 시킨 구아바 주스. 와, 완전 진한데요?
다른 일군 같은 데에서 파는 그런 쌀종이 무침이랑 조금 달라. 아, 왜 물고 있어, 나?
<laughs> 아, 뜨겁지도 않은데. 아, 메추리알.
역시 맛있다.
한국에 구아바 주스 없지? 못 봤지?
어, 못 봤던 것 같아. 있긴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겠지? 구아바도 두 가지지. 속이 하얀 거는 이렇게 짜면은 이렇게 초록색 같이 보이고, 속이 오래 핑크빛한 거는 짜놓으면 핑크빛 나오고.
약간 핑크빛 나오고.
이게 맛이 안 익은 토마토 다른 데다가 화약 냄새 같은 게 살짝 나.
앵근 하약.
그러니까 엄마같이 좀 나이 있는 사람은 옛날에
아. 이거는 마요네즈 좋아하는 학생들이 많이 사 먹는 안에 메추리랑 그린망고 그리고 향채가 좀 들어가 있어.
아, 아예 그렇게 해서 싸먹은 거야?
응, 어.
또 쌀종이도 핑크색이야.
그냥 쌀종이는 빨간색 쌀종이. 토핑으로는 이렇게 망고를 더 올려주고 마요네즈랑 그 땅콩가루, 돼지 짜봉. 역시 이건 느끼해. 아. 롤을 먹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 같아. 아까 보니까 그거.
I let you in, but in one condition. No one here will ever tell a soul. I'll be your God in this messy catacomb.